쌍내기 준비하고 나 다 했지. Let's go! 깨보자. 자신있게 깨보자. 갑자기 너무 추워요. 혹한의 안식처 들어와서 그런가? 갑자기 너무 춥네. 긴장하지 말자. 긴장하지 말자. 신호탄. 신호탄 제가 1번이니까 먼저 쏘고 빙결 여기 있네요. 이렇게 하면 되고 음식 먹어주고 Let's go! 바로 점프. 3단! 권투 권투. 브레스 아니고요. <laughs> 돌진. 돌진 돌진. 와, 이거 지진되네. 아, 그 데미지 안 나와 다행이다. 저거 맞으면 원콤이거든요, 거의. 와, 스킬 잘못 썼어. A 눌렀는데. 집중해, 집중해. 너무 긴장했는데 긴장하지 말자. 몬스터 잡는데 긴장을 왜 하는 거야, 대체. 자, 누워있고 일어나면 바로 껌 쓰죠. 지금 약간 잘못 쓴 것 같습니다. 각성기를 좀 더 빨리 썼어야 되는데. 튀었다, 튀었다. 빠르게 따라잡아 줍니다. 브레스. 와, 오자마자 브레스 싫어요. 깜짝 놀랐네. 오케이, 무력화. 또 도망가? 안 도망갈 때도 있던데. 안 도망갈 때의 기준은 뭐예요, 여러분들? 안 도망가고 도망갈 타이밍에 무력화를 건 건가? 안 도망가고 한 번에 죽는 경우도 있더라고요. 지맘? 아. 평타짤. 이럴 때도 놓치지 않고 평타짤 넣어주고. 어디였어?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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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오케이. 왜 저한테 오세요? 깜짝, 깜짝 놀랐네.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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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돼! 아, 와, 진짜 미쳤다. 빡대가리야. 정신 차려, 제발. 더 집중. 집중. 맞소! 와, 야, 놀래라. 아이고, 놀래라. 와, 나 맞는 줄 알았네. 깜짝깜짝. 죽을 때 됐는데? 아, 또 도망간다고? 시간 없는데. 전가요? 9분 30초인데요? <clears throat> 갑자기 얘가 3단 점프를 많이 쓰기 시작했다. 무슨 생각인 거지? 죽었다. 달려, 달려, 달려. 늦었어. 바닥! 어렉이 개빡 집중해야 됩니다. 권투. 아, 뒤로 빠져, 뒤로 빠져. 장판, 넓은 장판이기 때문에 못 밟을 것 같으면, 다리 사이에 못 들어갈 것 같으면 아예 빠지고. 와, 씨! 와, 리얼 맞는 줄 알았네. 와, 미쳤다. 와, 저기 들어가 있으면 되니? 아, 미치겠다. 아, 바닥 저거 못 들어가는데? 다 어떻게 저기 계시지? 이럴 때 차생 써주시고. 저 다리 들고 나서는 쓰니까. 와, 나 미쳤다. 밖으로 좀 빠진 건 실화야? 와, 맞을 뻔했네. 와!
아, 자리 이상하게 잡고 있어가지고. 어우, 깜짝이야. 침착해. 침착해. 할 수 있다, 할 수 있다. 충분히 할 수 있습니다. 충분히 할 수 있고. 어머나. 우와! 나이스! 드디어! 와, 저분은 어레기 고수네. 아, 너무 좋아. 귀걸이 나왔습니다. 와, 고생했다고. 와, 잘했다. 오늘, 와, 아, 잘했다. 이번에 잘했다. 아, 진짜 고생 많으셨습니다. 고생하셨습니다. 혹시 또 가시나요? 아, 이거 아닌데도 나오는구나. 아, 근데 뭐야. 화살표가 없는데요? 홀, 코어.
베이비, 제발 날 잡아줘. With me, 떠나지 말아줘. 이젠 버틸 수 없어 난, 눈 감을 수 없어 난. Baby, love me, 나를 꼭 안아줘. 꿈속에서 널 볼 수 있게, yeah. 오늘도 내 옆에 있어 넌.